우리나라 전통 비단 한지족자로 이렇게 일러스트 굿즈 제작했는데 너무 예쁘고 퀄리티 있어 보이지 않나요? 동양풍 사극 판타지 웹소설로 유명한 진혼기의 단행본 굿즈로 출시된 비단 족자봉 일러스트 포스터입니다. 금손 작가님의 고퀄 일러스트를 비단 한지 족자봉의 선명한 고품질로 인쇄해서 은은하게 고급지고 세련된 비단 족자봉 일러스트 포스터를 펀딩 굿즈로 제작해드렸어요. 완결 후에도 여전히 수작으로 회자되는 진혼기의 명성과 인기 덕분에 이번에 오디오 코믹스에서 게시한 진혼기 단행본 펀딩 프로젝트가 뜨거운 화력을 받으며 성황리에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오디오 코믹스의 펀딩 프로젝트 구성은 양장 단행본과 수많은 굿즈들로 공들인 티가 팍팍 나서 퀄리티가 정말 대단했는데요. 구성 중에 저희가 작업한 비단 족자봉 포스터도 오디오 코믹스 담당자분들께서 너무 마음에 들어하시고 실제 구매하신 펀딩 참여자분들도 예쁘다는 칭찬과 함께 정말 좋은 반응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디자인유니도 퀄리티에 진심 가득, 욕심 그득하거든요. 우리나라 전통 비단 한지족자라는 희소가치가 높은 소재를 가지고 디자인유니의 섬세한 고화질 UV인쇄 테크닉으로 퀄리티 있는 굿즈 제작을 소량부터 대량까지 합리적인 가격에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디자인유니 블로그에서 이번 진혼기 펀딩 굿즈 제작 후기 포스팅을 확인해주세요.